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오 년 이월 첫 번째 복되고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시다. 그리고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살펴보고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교회, 행복한 가정이 됩시다. 날마다 영육간에 건강하고 귀하고 행복한 날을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에서 절대적인 힘을 가진 왕과 같은 권력자가 그의 백성에게 베푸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총과 자비와 인자와 인애를 다 포함해서 한마디로 은혜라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이 은혜는 따뜻함과 평화로움과 만족과 기쁨이며 이 은혜는 돈으로 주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의 노력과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은혜는 나의 노력이나 어떠한 헌신의 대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는 자들에게 구원과 자녀를 삼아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기록된 성경은 구원의 책이며 하나님이 모든 인류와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시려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많은 사람 가운데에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제자로 쓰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포도원의 농부이시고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이며 우리는 포도나무의 가지라고 비유로 오늘 말씀을 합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특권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은 지금 어떠한 포도나무의 가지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하고 새로운 삶을 결단하고 축복의 성도들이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성도 첫 번째는 따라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 안에 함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해야 됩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단단하게 붙어있는 가지의 모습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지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포도나무로 비유하신 예수님께 우리는 붙어있는 가지로 비유가 됩니다.
이스라엘의 포도나무는 감람나무, 우리가 요즘 말로는 올리브나무와 무화과나무와 더불어 유대 지방의 특산물입니다. 올리나, 올리브나무는 큰 둥지를 가지고 있어서 위엄이 있어서 왕자로 비유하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포도나무는 원래 땅 위에 넝쿨을 뽑아가는 서민의 상징인 것이 포도나무입니다. 또 구약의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의 민족을 비유로 말합니다. 시편 팔십 편 팔 절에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포도나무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문에 새겨진 황금 포도나무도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유다 민족은 나쁜 열매를 맺는 민족으로부터 책망받는 일이 많았습니다. 유, 유대 민족이 불신과 반역을 지적하고 있으며 모든 나무의 가지는 나무에 붙어야 있어야 함을 교훈하고 붙어있는 나뭇가지의 수분이 가지 안으로 흘러 올라와야 나무는 가지는 살게 되는 것이지요. 열매를 맺는 나무는 반드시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과실을 절대로 맺을 수 없습니다. 생명이 끊어집니다. 단순하지만 진리인 것입니다. 열매는 예수님을 떠나서 천성이나 수양이나 세상의 방법으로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성도인 우리는 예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은혜로만 살 수 있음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고 또 티비나 또 책을 읽어보면 동물의 세계에도 질서가 있더라고요. 대부분 질서가 힘의 논리가 되어 있어요. 힘센 자가 우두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한 가정에 암탉이 여러 마리가 있고 수탉이 두 마리가 있었는데 암탉을 차지하기 위해서 두 수탉이 치열하게 아주 싸웠습니다. 한참을 싸웠고 마침내 승패가 결정이 됐습니다. 싸움에서 진 수탉은 깊은 상처를 입고 고개를 푹 숙이고 어두컴컴한 구석으로 들어가 숨어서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긴 수탉은 암탉을 차지하게 된 기쁨과 승리에 돛이 있어서 높은 담장 위에 올라가서 아주 큰 소리를 내며 자랑했습니다. 이렇게 꽃기야 꽃기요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그때 그 소리를 듣고 공중에서 독수리 한 마리가 어디선가 날아와 눈 깜빡할 사이에 담장 위에 수탉을 채 낚아서 가고 말았습니다.
결국 싸움에서 진 수탉이 암탉을 다 차지하게 되었고 한치의 앞도 모르는 인생에서 영원한 승자와 영원한 패자가 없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승자가 내일의 패자가 될 수 있고 오늘의 패자가 내일의 승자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일이 잘 풀리고 높은 자리에 있고 평안하다 해도 우리는 항상 조심하고 기도하고 겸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잘 될 때, 평안할 때, 그때가 위험한 때입니다. 하나님 사랑받는 우리는 낙심할 필요도 없고 교만할 자격도 없습니다. 다만 언제나 겸손하고 감사하며 사랑의 고백을 하며 살아야 됩니다. 참으로 약한 것이 인간인 것입니다. 언제 어떠한 순간 독수를 만나 자기도 모르게 세상을 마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들고 실패할 수 있는 것이 인생의 꿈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겸손하게 살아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시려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우리를 선택하셔서 자녀로 삼아주시고 제자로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포도원 농부이시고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이며 우리는 포도나무 가지입니다. 놀라운 특권인 하나님의 자녀이며 상속자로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인 우리가 예수님께 떨어져 있는 생명, 가정, 건강, 자녀, 물질, 직장, 사업, 모든 활동, 모든 수고하는 것이 떨어지면 죽은 것입니다. 마른 나무와 같아서 생명력이 없고 땔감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지금 어떠한 포도나무 가지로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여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께 단단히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 성도의 가정과 교회가 되어서 새로운 삶을 결단하고 축복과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름다운 열매 맺는 성도 두 번째는 따라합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것은 순종할 때 열매가 맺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과 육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는 포도나무와 나무의 가지로 비유합니다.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도 열매가 없으면 제거해 버립니다. 세상에서 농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매를 솎아내고 가지를 쳐야 아름답고 좋은 열매를 생산하기 위한 필수 단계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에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그것을 깨끗하게 하느니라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제거해버리면, 잘라버리면 인생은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면 누구도 그 심판의 때를 알지 못하기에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하여 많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다른 가지에 나쁜 영향을 끼치므로 농부가 그 가지를 제거하는 것이 필연적입니다. 영양분을 빼앗고 병균을 옮기기에 제거해야 합니다. 열매 맺지 못한 가지는 불신앙과 불순종과 게으름의 육신의 교인을 말하며 거듭나야 성령의 열매, 주님 기뻐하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아프리카 밀림을 가면 여러 맹수들이 사는데 최고의 맹수는 누가 뭐라고 해도 사자입니다. 사자가 한번 나타나면 모든 짐승이 꼬리를 내리고 경계를 하고 그런답니다. 그런데 이 무서운 사자도 코끼리, 성장한 코끼리 옆에는 함부로 가서 접근을 않는데요. 왜냐하면 코끼리는 체격도 크지만 코의 힘이 엄청나서 그 코로 한번 사자를 집어던지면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는 좋게 날아간답니다. 그러니까 맹수의 왕이지만 사자도 코끼리하고 싸웠다는 소리는 한 번도 제가 못 들었습니다.
또 그 큰 코끼리로 일 톤이 되는 통나무도 번쩍 들어서 올릴 정도로 그 코의 힘이 그렇게 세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 성도 한 열 명 정도는 코끼리 코로 한번 쉽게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힘이 있는 이 거대한 코끼리가, 우리가 서커스 이런 데 보면 조그마한 아이가 코끼리를 이렇게, 어, 이렇게 줄줄줄 데리고 나오는 걸 보면 참 이해가 안 되지만 어떻게 저렇게 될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코끼리를 어렸을 때 사다가 강한 쇠 말뚝에 쇠사슬로 꽁꽁 묶어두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코끼리 마음대로 돌아다녀야 되는데. 그걸 막 몸부림을 치고 막 이렇게 하면 목이 아프고 막 발이 아프고 피가 나고 막 그런데, 그러다 그러다 해다 이 도저히, 아, 내가 도저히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구나 하고 코끼리가 이제 포기를 한대요. 포기를. 그래서 그 다음에는 쇠 사슬을 풀르고 그냥 노끈으로 매고 쇠말뚝을 풀르고 그냥 이런 데 걸어놔도 나는 절대로 저기서 내 함부로 갈 수가 없다. 이것이 짐승의 코끼리의 머릿속에 딱 들어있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냥 포기한 상태로 살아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이가 끈을 끌어도 그냥 질질질 끌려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그 큰 짐승이 다리 들어 아프면 다리 들고 이렇게 서 있고 하는 거 보면 참 신기하기도 우습지만 그렇게 짐승들은 변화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실패가 두려운 것이 아니고 나는 다시 일어날 수 없다는 패배감과 좌절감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인 우리가 실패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용기를 가지고 능력의 주님을 바라보고 있다면 오히려 승리의 디딤돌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언제나 하나의 문이 닫히게 되면 하나님은 또 다른 문을 우리에 향하여 열고 기다려 주십니다. 명심할 것은 언제나 문제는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는 정지하라는 표시가 아니라 방향을 바꾸라는 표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포기하라는 뜻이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새롭게 시작하고 도전하라는 명령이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를 잊어버리고 내 고집과 방법대로 하면 수고와 노력을 한다면 절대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갈라디아서 오 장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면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열매가 없어서 하나님이 제거해버리는 비극과 저주가 아닌 풍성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성도들의 가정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름다운 열매 맺는 성도 세 번째는 따라합니다. 좋은 열매를 많이 맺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기쁨의 열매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항상 기쁨과 행복이 차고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과 팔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은 포도나무 비유에서 갑자기 기도하도록 말씀을 합니다. 나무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고 나무의 수액이 가지에 흘러 들어갈 때 소원대로 꽃이 피고 결실하는 모습을 기도에 응용하는 것이지요. 모든 열매 맺는 일은 기도의 응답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은 반드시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그리스도의 말씀이 기도한 자의 마음속에 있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가 말씀과 하나가 될 때 열매와 응답이 되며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완성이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습과 언행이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것처럼 성도는 말과 행동을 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와 삶이 일치가 될 때 필연적인 응답이 있으며 열매를 맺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는 우리 성도들의 제일 되는 목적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무에 열매가 많이 맺힐 때 가장 기뻐하는 분은 과수원의 농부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열매가 다닥다닥 열린 가지는 오히려 문제가 됩니다. 가지가 찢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농부는 미리 열매를 솎아주고 가지를 필요에 맞게 잘라줍니다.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지요. 성도인 우리가 열매 맺는 두 번째 목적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거하는 것은 열매 맺는 조건이고 참 제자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풍성하고 좋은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는 제자로서 자녀로서 참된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고 그 말씀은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고 살고 그 진리 안에서 말하고 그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며 사는 자는 하늘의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기쁘게 하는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신명기 삼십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을 선언하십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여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을 절하고 그들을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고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약속하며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며 성도는 우리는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하여 마태복음 칠 장 말씀처럼 이와 같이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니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여 많은 좋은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불인 가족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포도나무로 비유할 때 우리는 가지입니다. 좋은 가지로 풍성하고 아름답게 선택이 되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영광스러운 교회와 가정과 성도 여러분의 자녀와 자손들이 되어서 날마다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죽어가는 영혼을 향한 불타는 마음을 가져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하고 영육간에 건강하고 복되고 행복한 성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